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예, 추가 더 문의 사항 없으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상담원 성가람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따라 들어간 곳엔 미모까지 뛰어난 수협 가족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2000년 3월에 설립된 수협은행 고객지원센터. 이곳에선 40여 명의 직원들이 친절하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고객 만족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저희 수협은행 고객지원센터에서는요, 각종 조회 업무나 일반 이체 업무, 상품 상담, 신용카드, 영업점 호 전환, 그리고 본인 확인 사전콜과 펀드 사후콜 업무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 만족을 위해 다양한 상담이 이루어지는 만큼 숙지해야 할 업무도 또 그에 따른 고충도 많다는데요.
영업점과 고객지원센터 간의 업무가 통일되지 못해 혼선이 올 경우 신속하고 정확한 상담이 어려워 고객뿐만 아니라 상담원 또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업무 스트레스엔 역시 가족만한 위로가 없죠. 모두 한 가족처럼 직원들을 살핀다는 김은주 차장님께 직원 소개를 부탁드렸습니다.
이쪽은 장은주 선임 상담원이 신규 상담원을 교육 중에 있습니다.
2월 4일날 문자 받으셨다고요? 자동이체 문자요? 네.
고객 만족을 향한 신입사원의 열정 어린 눈빛, 선임 상담원의 말 한마디 놓칠세라 열심히 받아 적어봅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차장님의 직원 소개, 모두 환하게 웃으며 인사말과 함께 반겨줬는데요. 수협은행의 고객 만족을 책임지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았다니 너무 많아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해주세요. 편집되신 분들 죄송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가족을 소개 다 했습니다.
차장님 고생 많으셨네요. 한편 이곳에선 3월부터 노년층을 대상으로 상담원을 직통 연결해 이체 업무를 도와주는 따뜻한 동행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령대가 높으신 노년층들이 ARS상에서 직접 이체를 하시기보다는 상담원을 연결해서 이용하시는 분이 많이 편리하시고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작은 서비스지만 이런 분들 많이 활용을 하셔서 저희 쪽에서 많은 편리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쉴 새 없이 다양한 사람들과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도 많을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인터넷 뱅킹 업무에 대해 며칠간에 걸쳐 안내해드린 고객님이 계셨는데 너무 고마워하시면서 완도에 내려오면 회원 접시 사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직접 내려갈 순 없지만 내내 기분 좋은 날이었습니다.
직접 보고 설명드릴 수 없는 만큼 항상 말로써 이해시켜드려야 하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받으셨던 그 계좌 관리자 쪽으로 직접 상을
최근에는 악성 black consumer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상담원들의 감정노동 강도가 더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칭찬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얼굴 표정이 오!
수협은행 고객지원센터 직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